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만약에 내가 30대가 되면 어떨까라는 이렇게 간단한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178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2022년 기준으로 28살인데 30대가 되려면 2년 정도 남았더라고요. 30대가 되면 건강 관리는 기본이겠죠? 그 건강 관리를 기본적으로 하고 제가 평소 하는 게 그 걷기 운동을 하고 있어요. 걷기 운동을 통해서 유산소 운동하고 있고 제가 그 대학교 때 그 영어 전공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영어 공부를 하고 싶더라고요. 10대 때, 20대 때도 영어 공부를 해오고 있는데 30대 되면서도 영어 공부를 하고 싶더라고요. 좀 더. 그렇게 공부하고 싶고 그 영어 말고도 다른 외국어도 공부하고 싶은데 중국어 아니면 일본어를 공부하고 싶거든요. 왜 주변 사람들이 왜 연애는 안 하냐고 <laughs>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저는 연애 결혼보다는 이런 외국어 공부가 더 관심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 말고도 중국어나 아니면 일본어 그 둘 중에 한 외국어라도 공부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